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따란 따란.
반갑습니다. 자, 저는 노래하는 장뽕이아부지 노장입니다.
저는 뭐 이거 저는 <laughs> 노래하는 로든입니다.
아, <laughs> 그래. 아이, 반갑습니다.
따란.
네, 지난번 저희 게임을 통해서 벌칙을 당하게 되셨어요.
네, 덕분에 또 그렇게 됐어요. 네, 덕분에
아, 네, 그때 저희가 오뚜게티 먹기로 했죠.
오뚜기를 먹게 됐죠.
아, 네.
오뚜기를 먹게 되는데
제가 오늘 다 재료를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. 네, 그러면 그 벌칙 오뚜게티 한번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억이 안 나. 네.
Let's get it! <laughs>
아이 깨끗해.
아, 네. 손 깨끗이 씻어주세요.
네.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특별한 레시피는 없는 거죠?
라면이요?
예.
20년 노하우의 어떤 손맛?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한번 자, 봉지를 뜯어볼까요? 네, 오늘의 요리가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. 오케이.
일단 물을 좀 낭낭히 넣겠습니다. 자, 불을 올리고요. 뚜껑을 닫아야 빨리 익겠죠, 물이. 자,
네, 자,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자, 뭐부터 넣을 건가요?
당연히 면부터 넣어야죠.
<laughs> 면부터? 아, 스프부터 넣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
면을 넣고 비벼 먹을 건데?
<laughs> 맞나?
아니, 국물 요리가 아니잖아요. 일단은 가장 두꺼운 아이인 오뚜기 카레면부터 넣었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얘는 스파게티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파게티면 넣었습니다. 자, 얼추 면이 다 익은 것 같습니다.
네.
물을 일단 버려야 되겠죠?
한참 더 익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럴까요?
딱딱해 보이지 않아?
아, 그런가요? 제가 오뚜기 카레면은 처음 끓여봐가지고. 제가 짜파게티를 끓일 때는 좀 이 정도에서 건져서 한번 볶거든요.
네.
그냥 그릇에서, 냄비에서. 그러면 딱 맛있게 되는데 이거 좀 다른 거 보였죠?
자, 이제 면을 옮겨 보겠습니다.
네. 일단 볶는 그런 스타일로, 중화요리 스타일로 한번. 물론 맛은 오뚜기 카레면이 가장 강할 것으로 생각이 사료가 되지만, 그래도 저희 마음속에는 우리 사천 짜파게티가 좀 분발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좀 사천 스타일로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. 면을 건진 다음에 좀 이제 이 면수와 함께 좀 같이 한번 볶아보는 그런 스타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다 건졌어요. 자, 근데 또 면만 해놓고 보니까 먹음직스러워 생각보다. 자, 이제 자, 이번에는 약간 볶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, 자, 골라주세요. 어떤 것부터 넣었죠? 무려 선택지가 9가지나 있다는 건 <laughs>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저는 개인적으로 건더기 먼저 넣는 걸 좋아합니다.
건더기부터 깔끔하게, 오케이, 깔끔하게 건더기를 하나씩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좀 빨리 할게요. 면들이 불을 수 있으니까.
아, 네.
아, 이거 느낌 좋지 않아요? 됐어요. 근데 이대로 섞으면 너무 좀 건조하잖아요. 잘 안 돼요. 좀 면수를 섞어보도록 할게요. 면수를 이렇게 해서 일단 두 국자만 넣고 해보겠습니다. 고루고루 잘 섞이게.
이거 또 끓여줘야죠.
네, 한번 볶는 형식으로 사천 스파게티 스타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냄새 좋다.
향은 괜찮아요.
아, 냄새 생각보다 좋다.
네. 이러다 우리 이거 계속 먹는 거 아니야?
자, 오케이. 이거를 저기다가 저 먹을 만큼만 덜어보겠습니다, 우선.
네. 먹을 만큼만요.
네.
좀 먹기 좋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운 데 있으면 불으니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됐습니다.
네, 드디어 오뚜게티가 완성되었습니다.
네, 오뚜게티입니다, 여러분.
네. 한번 이제 드디어 시식을 해볼 텐데요. 자, 드셔보시고 맛이 어떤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스스로 만든 사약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이 잘 되게. 아, 또, 독특하네요, 생각보다.
<laughs>
어떤 느낌이냐면 짜파게티인데 새콤달콤해.
네. 네. 새콤달콤?
<laughs> 스파게티 맛이 나요.
신기하네.
아, 독특하네.
아, 네. 김치 좀 드릴까요?
아, 근데 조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아니, 좀 생각보다 오뚜기 카레 맛이 잘 안 나요.
어, 그래요?
네. 궁금하죠, 좀.
아, 비주얼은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
아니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, 좀 짠맛이 좀 있고, 아무래도 좀 어떻게 카레면이 좀 국물이 좀 있는 느낌이잖아요.
음,
그것 때문에 그런 좀 짠 느낌이 있습니다.
음.
생각보다 스파게티의 그 풍미가 좀 많이 강한 것 같아요. 자꾸 먹게 되네. 그래도 짭짤하니 맛있어요. 클리어했습니다.
아, 네, 깨끗하게 드셨군요.
더 이상 먹지 않겠다는 의미로 네, 젓가락을 X자로 놓는 이런 어딘가의 풍습이 있죠.
<laughs> 네. 오늘 이렇게 벌칙으로 먹어본 오뚜게티 한 줄 평 어떻습니까?
네. 한 줄 평. 복병이라고 생각했던 건 카레면이었지만 나의 기대주는 짜파게티였고, 하지만 정작 힘을 쓴 건 스파게티였다.
아하,
아, 네, 이렇게 총평을 남기고 싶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게임에서는 부디 힘내셔가지고 다른 벌칙은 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노력하겠습니다. 게임을 또 한다는 얘기인가요?
아, 그렇죠.
<laughs> 아, 그렇군요. 네.
반응이 좋아서 2탄을 준비 중입니다.
아, 그래요?
아, 네.
아, 그래요?
그땐 더 무지막지한 벌칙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
아, 네. 혹시 또 무슨 라면 섞어 먹기 그런 건가요?
아, 모르죠. 이제 어떤 게 나올지.
아, 먹는 건 아니죠?
<laughs> 모르겠어요.
먹는 건가요?
모르겠어요. 나만 아니면 돼.
아, 그래요. 다음번에는 당신을 걸리게 할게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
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출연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또요?
아, 네.
아, 지금 약간 카메라 앞이라고 <laughs> 막말을 하시는구나.
아, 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 해요.
아, 네. <laughs> 안녕.
<laughs> 유하.
안녕. 안녕.
아, 유하.
아, 뭐죠? 유하?
아, 오케이.
응.
뽕뽕. 장순. 장순. 장순 앉아. 외면. <laughs> 이뻐.